여러분, 최근 2해 동안 주식시장의 주인공은 단연코 엔비디아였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AI 시대의 쌀인 반도체 칩을 독점했기 때문이죠. 없어서 못 파는 슈퍼 병목 구간을 차지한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2025년 지금 월가의 똑똑한 돈들은 엔비디아 다음 타자로 이곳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불러드리는 숫자를 잘 들어보십시오. 직원 수 고작 100여 명, 외부 투자 유치 금액 0원. 그런데 연매출은 무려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4천억 원. 단순 계산으로 직원 한 명이 1년에 140억 원을 벌어들인 셈입니다. 이 미친 효율은 구글, 애플, 심지어 엔비디아조차 명함도 못 내밀 수준입니다. 이 기업은 바로 서지 AI입니다. 실리콘밸리에는 불문율이 하나 있습니다. 유니콘 기업, 즉 기업 가치가 1조 원 이상이 되려면 반드시 벤처 캐피털의 돈을 태워야 한다. 적자를 감수하고 미친 듯이 채용하고 덩치를 키워야만 살아남는다는 blitzscaling의 법칙이죠. 그런데 2025년 서지 AI는 이 절대 법칙을 비웃으며 실리콘밸리를 충격에 빠뜨립니다. 남들이 엔비디아의 GPU를 사려고 줄을 설 때 오픈AI의 샘 알트만, 구글의 순다르 피차이 같은 거물들이 제발 우리 돈 좀 받아달라며 줄을 섰던 회사. 하지만 창업자는 쿨하게 거절하며 오직 자기 자본으로 회사를 키웠습니다. 도대체 이들은 무엇을 팔았길래, 그리고 어떻게 경쟁사들을 제치고 이토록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최근 들려오는 300억 달러, 우리 돈 40조 원 규모의 기업 가치 평가 소식은 우리 서학개미들에게 어떤 투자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기업 소개가 아닙니다. 하드웨어 인프라 단계가 끝나고 데이터 퀄리티 단계로 넘어가는 거대한 머니 무브, 즉 돈이 쏠리는 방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냉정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엔비디아 H100 칩을 수만 개 연결하면 AI가 저절로 똑똑해질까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여기서 AI 업계의 가장 유명한 법칙인 스케일링 법칙이 등장합니다. 데이터와 연산량을 늘리면 지능이 좋아진다는 법칙인데 최근 이 법칙이 벽에 부딪혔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은 AI가 쓴 글, 즉 AI 찌꺼기로 뒤덮여 있습니다. 수억 원짜리 최고급 오븐인 엔비디아 칩을 샀는데 그 안에 넣는 재료가 음식물 쓰레기라면 당연히 요리는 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컴퓨터 공학의 진리, 쓰레기를 넣으면 쓰레기가 나온다 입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깨달았습니다. 누가 칩을 더 많이 파느냐는 이제 옛날 이야기다.
누가 이 비싼 칩을 헛돌지 않게 할 고순도 연료를 쥐고 있느냐가 핵심이다. 즉, 컴퓨팅의 시대에서 데이터의 시대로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엔비디아 칩을 구매한 빅테크들이 그 다음 코스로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관문 서지 AI가 등장합니다. 시계를 잠시 2020년으로 돌려봅시다. 당시 AI 업계는 데이터 labeling이라는 단순 작업에 매몰되어 있었습니다. 업계 1위는 스케일 AI라는 거대한 공룡 기업이었죠. 이들의 방식은 body shop 모델이었습니다. 케냐, 필리핀, 동남아시아의 저임금 노동자 수만 명을 고용해 하루 종일 화면을 보며 클릭질을 시키는 겁니다. 이 사진에 신호등이 있어? 클릭. 이 문장이 기분 나빠? 클릭. 싸고 빨랐습니다. 빅테크들은 이 방식에 환호했죠. 하지만 서지 AI의 창업자 에드윈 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구글과 트위터, 페이스북에서 AI 연구원으로 일하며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가 구글 재직 시절 구글의 자랑인 감정 dataset을 뜯어봤는데 무려 30%가 오답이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영어를 잘 모르는 제3세계 노동자들이 복잡한 영어 문장의 뉘앙스를 이해하지 못한 채 대충 찍어버린 겁니다. 마치 알바생에게 인형 눈만 붙여 표정이 슬픈지 기쁜지는 신경 쓰지 말고 라고 시킨 것과 같았죠. 에드윈은 깨달았습니다. 쓰레기를 넣으면 쓰레기가 나온다. 지금 AI가 멍청한 이유는 데이터가 멍청하기 때문이다. 그는 모두가 더 많은 데이터를 외칠 때 홀로 더 똑똑한 데이터를 외치며 2020년 서지 AI를 창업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경제 원칙, 희소성이 작용합니다. 엔비디아 칩은 공장에서 찍어낼 수 있습니다. 돈만 주면 살 수 있죠. 하지만 인간의 고차원적인 추론 능력은 공장에서 못 찍어냅니다. 서지 AI가 스케일 AI라는 거인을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은 극단적인 품질 집착이었습니다. 경쟁사가 시간당 2달러짜리 알바생을 쓸 때 필즈상급 수학자, 역사학자, 변호사, 시인을 고용한 겁니다. 미친 짓 같았죠. 인건비가 비교가 안 되니까요. 하지만 이것이 신의 한 수가 됩니다. 가장 유명한 달의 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기존 스케일 AI 방식이라면 AI가 쓴 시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1번, 달이라는 단어가 있는가? 있으면 체크. 2번, 8줄인가? 맞으면 체크. 그럼 합격. 내용은 개판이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서지 AI의 전문가들은 취향과 심미안을 가르쳤습니다. 이 시는 달을 언급했지만 은유가 너무 진부해. 달빛이 물에 비치는 묘사를 더 서정적으로 고쳐봐. 이 차이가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이 AI에게 죽고 싶어 라고 말했다고 칩시다. 저가형 데이터로 배운 AI는 기계적으로 답합니다. 상담 전화는 1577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하지만 서지 AI의 데이터로 튜닝된 AI는 맥락을 읽습니다.
지금 많이 힘드시군요. 어떤 짐이 당신을 그렇게 짓누르고 있나요? 기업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천억 원 어치 칩을 때려박아도 안 되던 인간 같은 대화가 서지 AI의 데이터를 쓰자마자 해결된 겁니다. 양이 아니라 질이 승부를 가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만으로 1조 원 매출을 설명할 순 없습니다. 여기엔 2024년에서 25년 AI 업계를 뒤흔든 결정적인 지정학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경쟁사 스케일 AI와 메타의 결탁입니다. 스케일 AI가 덩치를 키우며 자금이 필요해지자 페이스북의 모회사 메타가 스케일 AI의 지분 49%를 인수하고 깊숙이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시장의 신뢰의 결핍을 불러왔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오픈AI의 샘 알트만, 구글의 CEO라면 나의 소중한 1급 비밀 데이터를 경쟁자인 메타가 대주주로 있는 회사에 맡길 수 있을까요? 내 데이터가 흘러들어갈까봐 찝찝하겠죠? 결국 전 세계 AI 연구소들은 데이터 중립국인 서지 AI로 대거 이동했습니다. 서지 AI는 외부 투자를 받지 않았기에 특정 빅테크의 입김에 휘둘리지 않는 완벽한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편도 아니다. 오직 퀄리티의 편이다. 이 무형의 신뢰 자산이 폭발적인 매출로 환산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투자 한 푼 없이 10억 달러 매출을 달성한 진짜 배경입니다. 그리고 2025년 12월 서지 AI는 또 한 번의 거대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 로이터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그동안 외부 자금을 철저히 거부했던 서지 AI가 첫 대규모 투자 유치인 시리즈 A를 논의 중입니다. 평가받는 기업 가치는 무려 300억 달러, 우리 돈 42조 원. 유치하려는 자금 규모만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4천억 원입니다. 아니, 돈 잘 번다며 왜 이제 와서 투자를 받아? 라고 물으신다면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초격차입니다. 지금 AI 훈련의 트렌드는 단순히 말 잘하는 AI를 넘어 행동하는 AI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가상 환경에서 코딩을 하고 서버를 고치고 업무를 수행하는 AI를 만들려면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시뮬레이션 환경과 전문가 피드백이 필요합니다. 서지 AI는 이 자금을 통해 전 세계 최고의 석학들을 더 싹쓸이하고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데이터 해자를 완성하려 합니다. 이제 2위와의 격차를 넘사벽으로 만들겠다는 선전포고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우리 개인 투자자인 서학개미들에게 주는 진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현재 비상장이기 때문에 당장 서지 AI 주식을 살 순 없지만 우리는 여기서 거대한 머니 무브의 힌트를 얻어야 합니다. 첫째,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 즉 데이터로의 이동을 주목하십시오.
엔비디아 칩은 돈만 주면 누구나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지 AI급의 데이터는 돈 줘도 구하기 힘듭니다. 서지 AI는 돈으로 찍어낼 수 없는 최상위 인간 지성을 유일하게 시스템으로 독점 공급하는 데이터 중립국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독점적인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확보한 기업을 찾으십시오. 예를 들어 레딧, 뉴욕타임스 같은 곳과 독점 계약을 맺은 기업, 혹은 특수 전문 데이터를 가진 팔란티어 같은 기업 등을 말이죠. 둘째, 한국형 AI의 기회는 수다가 아니라 책임에 있습니다. 서지 AI의 성공은 실수하면 안 되는 영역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한국 시장을 볼까요? 우리는 영어 데이터로는 미국을 못 이깁니다. 하지만 한국은 제조업, 금융, 의료 데이터가 고도로 디지털화된 나라입니다. 말 잘하는 AI가 아니라 반도체 수요를 잡아내는 AI, 금융 사기를 막는 AI처럼 고품질 버티컬 데이터를 가진 한국 기업들이 제2의 서지 AI가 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눈여겨보십시오. 셋째, 매출 대비 직원 수를 지표로 삼으십시오. 서지 AI가 보여줬듯 AI 시대의 승리자는 사람을 많이 쓰는 기업이 아니라 소수의 인재가 AI를 레버리지해 미친 효율을 내는 기업입니다. 투자하려는 기업의 재무제표를 볼 때 직원 수가 늘어나지 않는데 매출이 폭발하는 기업, 바로 그곳이 AI를 제대로 쓰고 있는 찐 수혜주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똑똑한 투자자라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반드시 뒷면도 확인해야 합니다. 서지 AI가 완벽해 보이지만 냉정한 리스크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바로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태생적 한계입니다. 주문이 폭주해도 30년 경력의 전문가를 공장처럼 찍어낼 수는 없습니다. 즉, 확장성의 병목이 올 수 있다는 뜻이죠. 둘째는 기술의 역설입니다. 구글과 앤스로픽은 지금 AI가 AI를 가르치는 기술을 맹렬히 연구 중입니다. 만약 합성 데이터 기술이 완벽해져서 인간 선생님이 필요 없어진다면 인간 서지 AI의 설 자리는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 서지 AI의 미래는 AI가 인간을 완전히 따라잡기 전까지 그 최후의 격차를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비싼 값에 방어해낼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자, 이젠 마무리하겠습니다. 에드윈 첸은 경고했습니다. 지금 인터넷은 AI가 뱉어낸 찌꺼기로 오염되고 있다. 인간마저 멍청해지는 인지적 비만을 경계해라. AI가 멍청해지지 않으려 서지 AI의 데이터를 찾듯이 우리 투자자들도 멍청해지지 않으려 노력해야 합니다. 유튜브의 자극적인 썸네일, AI가 대충 요약해준 뉴스, 누군가가 떠먹여주는 종목 추천. 이런 저품질 데이터만 섭취하다 보면 우리의 투자 뇌도 AI 찌꺼기에 중독되어 버립니다. 이를 인지적 비만 상태라고 하죠. 서지 AI가 성공한 비결은 검증과 본질이었습니다.
엔비디아라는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데이터라는 진짜 본질을 꿰뚫어보는 여러분의 혜안. 그것이 40조 원 기업 서지 AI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요? 오늘 이 영상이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는 해상도를 한 단계 높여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자극적인 어그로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변하지 않는 품격 있는 인사이트만 엄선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